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이 라니 오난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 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방초승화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삭풍 요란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천 찬바람에 백설만 벌벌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발에 버치로구나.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오. 인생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망산천에 흙이로구나. 사후에 마한반진수는 불여 생전에 한 잔의 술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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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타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아이고, 가는 세월 어쩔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깨끗들이다 대란 매달아 놓고 쿡쿡 투식하는 놈과 부모 불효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모두 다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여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아니 그만 드시게 하면서 거드렁 거리고 놀아보세. 아이고 힘들다.